Shake it. Don't break it. Shake it.
Lateral raise입니다. 어깨 넓이로 벌린 상태에서 앉아서 하셔도 되지만 저는 서서 하시는 걸 더 추천합니다. 양손에 덤벨이나 물병 같은 걸 들고 팔꿈치를 하늘을 보면서 올렸다가 내리는 건데, 이때 이렇게 신나게 왔다 갔다 하면 안 되고 올렸다가 내리면서 무게저항을 느껴주셔야 돼요. 마시고 후 내리면서 무게저항 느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너무 많이 이렇게 올리면은 여기가 너무 개입이 심해지니까 이 정도까지만 이제 우리 병아리 친구들은 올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게 그냥 그대로 옆날로 올리시지 마시고 주전자 물 따르는 모양으로 손을 주전자 물 따르듯이 이렇게, 물 따를 때 이렇게 따르죠? 물 따르듯이 이 모양으로 올리셔야 돼요. 물 따르듯이 팔꿈치 너무 쫙 피면은 이제 너무 무리가 올 수 있기 때문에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물 따르듯이 하면은 여기 삼각근에 자극이 더 잘 올 거예요. 자기가 자극이 잘 오는 지점을 잘 찾아서 이건 천천히 자극을 느끼면서 해주셔야 됩니다. 오 예!